안녕하세요. 매일미사이쏘 이소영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복음. 예수님께서는 빈곤한 과부가 렙톤 두 닢을 넣는 것을 보셨다. 루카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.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헌금함에 예물을 넣는 부자들을 보고 계셨다. 그러다가 어떤 빈곤한 과부가 렙톤 두 닢을 거기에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셨다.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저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. 저들은 모두 풍족한 데에서 얼마씩을 예물로 넣었지만 저 과부는 궁핍한 가운데에서 가지고 있던 생활비를 다 넣었기 때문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